국회 국민동의 청원. 제목은 국회의원 세비를 최저임금의 세배로 연동하는 입법 청원. 청원 취지는 국회의원의 세비를 대폭 삭감하고 액수의 기준점을 명확히 하여 국민에 봉사하는 국회의원 상을 정립하고자 한다. 첫째, 국회의원의 세비를 삭감하는 것. 한국 국회의원들의 세비는 세계 최고 수준, GDP 대비로도 최고 수준이고 실제 명목 수령액에서도 최고 수준. 이렇게 높은 세비를 국회의원들이 받는 것에 대한 국민의 불만이 치솟고 최저임금으로 환산할 경우 7배에 달한다. 세비를 최저임금의 세배 상한으로 삭감함으로써 국회의원은 일반 노동자 수준의 보수를 받는 시민 중에 한 사람이 된다면 태도는 달라지겠지. 둘째, 국회의원 세비의 기준을 정하자는 것. 국회의원의 세비는 1949년 제정된 국회의원의 보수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정해지고 국회의원들의 세비를 국회의원 스스로 정하기 때문에 그동안 셀프 인상을 해온 말도 안 되는 상황. 이번 입법 청원은 의원의 세비를 최저임금으로 연동시켜 객관적 기준을 규정하자. 셋째, 20대 국회에서 처리되지 못했기에 새로운 입법이 필요해. 22대 국회의 국회의원들이 봉사하는 국회의원 상을 가질 수 있도록 국회의원 세비에 대한 최저임금의 세배 연동의 입법을 촉구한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 윤석열 탄핵 처리, 국민의힘 해체 처리, 그 다음은 국회 손볼 차례. 모두 모여, 모두 모여, 국민동의 청원으로. 자, 이제 시작해볼까? 윤석열 탄핵 처리, 국민의힘 해체 처리, 그 다음은 국회 손볼 차례. 모두 모여, 모두 모여, 국민동의 청원으로. Yeah.